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어제 민기님께서 코드네임 톡방에서 얘기를 나누다가 합방 가능하시냐고 저에게 여쭤보셔서 드디어 <laughs> 런민기로 어그로만 끌었던 제가 연습 좀 하겠습니다. 기다려라 런민기, 박살을 내주마, 박살을 내주마. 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기기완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컨텐츠는 바로 제가 드디어 런민기님과 합방을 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매일 런민기님을 가지고 어그로만 끌었었는데 드디어 그와 진짜로 합방을 하게 되었습니다. 지금 그랑프리보다 더 떨리는데 런민기님에게 친추를 한번 보내볼까요? 친추 요구는 난 컨텐츠 하려고 런민기님이랑 친추하려고 하는 거지. 뭔 개소리야. 아니 초대해 주시겠지, 기다리자. 야 지금 가오 좀 사게. 야 미션 가오 미션. 와 런민기 지금 2만원 받았다고. 야 나도 좀, 야 나도 이 노래 좀 틀게 좀 도와줘봐 좀.
체리스타 님 슈퍼채팅 2,000원 감사합니다.
아 인트로 나를 언급했어? 야 최연장자는 제왕님이야. 이씨. 당연히 합방하니까 나를 언급하지 뭐. 그럼 나는 뭐. 자 오늘 합방할 사람은 X입니다. 이 사람은 카러플계에서 위험 인물이니까 합방을 하지만 이름을 언급을 안 하겠습니다. 이러겠냐? 대놓고 칭찬. 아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잘하는 모습 보여주면 되잖아. 언제 하냐? 나 몰라. 여러분들 저는 학고라서요 대기업이 할 때까지 기다려야 돼요. 나 설마 숨김이니? 안돼! 어? 디코 하자는데?
잠시 후.
여보세요?
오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이게 사실 기환님이랑 좀 합을 많이 맞추고 싶었는데 솔직하게 말을 하자면 저는 이제 강주력이잖아요, 카러플에서.
네. 네. 네.
기환님은 2군이셨나요?
저 3군이라는데요.
이게 솔직하게 카러플에서 이 강강강 3이 친선이 안 잡혀가지고
<laughs> 아 그쵸. 안 되죠. 알아요.
제가 그 시청자분들이랑 얘기를 좀 나누면서 좀 확정 지은 게 있는데 기환님 혹시 그 세이버 없으세요? 시청자분들이 뭔 말씀을 하셨냐면 오늘 저희가 10시까지 3연승이 되냐 안 되냐로 일단 시작을 한 거였잖아요. 만약에 우리가 3연승을 시작하면 기환님 시원하게 세이브 한번 사주자 해가지고, 아니 안 받으면 안 돼요.
아니 필요 없.
오늘 저희 이거 몇 분 내로 끝낼 수 있을까요 혹시?
아니 근데 한 번에 될 수도 있잖아요.
그건 안 될 것 같아요 솔직히.
<laughs>
<laughs> 방 번호를 그냥 동시에 오픈할까요 저희?
아 그렇죠.
아 알겠습니다. 셋 뭐야 카운트다운은 기환님 해주세요.
하나 둘 셋!
와이씨 왜 이렇게 빨라.
<laughs> 나는
<laughs> 잠깐만, 트랙 챔피언들 제임투 뭐야? 예.
붙어만 가면 되잖아요. 붙어만.
아 이거 진짜 무난하게만 가면 돼요. 제가 다 알아서 다 할게요 그냥.
이거 한번 해봐.
못 맞춰요? 진짜요? 지금 4명 중에 몇 등 할 것 같아요? 솔직하게 한 바퀴 돌았을 때.
아 3등은 할 것 같은데?
오케이 오케이 3등? 그럼 제가 2명만 딱 제칠게요. 자, 괜찮아요?
오,
아! 아유 맛보기인데 2등은 나쁘지 않아요.
아, 맛보기.
예, 아직 저희한테 45분 남았잖아요.
그러면
고가의 질주.
이런 맵은 같이만 가면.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진짜 저만 믿어요.
오케이. 네.
제가 그냥 다 해결할게요.
오케이. 또 이거 34초예요.
어? 진짜요?
네.
근데 왜 3군이에요?
<laughs> 아이, 고가만. 어!
오케이, 가자! 33초! 어?
가보겠습니다.
어? 진짜 붙어가는데? 어이, 뭐야?
자, 봐라. 나의 실력을.
코드네임 애들 몇 명보다 더 잘하시는 것 같은데, 이거 코드네임 애들 괜히 막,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딸피라고 놀리고 그러는 거였네.
자, 이건 된다, 이건 된다.
와, 이건 진짜 되겠는데? 자, 이대로만, 이대로만.
자, 이건 된다, 이건 된다.
오, 좋은데?
나이스!
좋은데? 어?
민기 해줘, 민기 해줘, 해줘, 해줘.
좋은데?
이건 됐다.
끝내드릴게, 끝내드릴게. 아이, 봐봐요. 저희 지금 우리 기환님이랑 저희 시청자분들이 좀 고평가했나봐요.
네. 네.
어려울 줄 알았는데 좀 많이 이지한데?
오케이, 오케이. 들어오는 사람 보고 제가 한번 맵을 정해볼게요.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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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들어오는 사람 보고.
아, 근데 괜찮은 게 봐봐요. 1번 아샤크인데 2번 태우기가 막혀 골드 티어거든요?
네.
오, 뭐야?
같이. 오!
오, 배치 피했고. 아, 괜찮아요. 제가 있어요.
네. 믿을게요. 오, 뭐야, 일단!
오!
뭐야, 민기야!
와! 와! <laughs> 기환님! 기환님!
제발, 제발. 아, 형! 아이, 그러지 마, 형! 우후! 됐다, 이거 됐다! 이거 됐다, 됐다, 됐다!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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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안 気持ち?
여러분, 저 1인분을 했습니다.
아, 기환님, 지금 제가 봤을 때, 제가 지금 계속 기환님 플레이를 봤잖아요.
네. 네. 네.
예, 코드네임 애들 기환님한테 이제 뭐라 하면은 그냥 다 그냥 한 대 쥐어 박아요.
네. 오케이.
아, 진짜 얘들 그럴 권한 없어.
오케이.
변수. 이게 솔직히 너무 쉽잖아요. 막판은 랜덤 어때요?
네. 맵이요? 아, 이게 또 우리 유튜버니까 분량을 또 채워야 되기 때문에. 랜덤. 오! 아, 이런 옌병.
어?
아이씨. <laughs> 이거 강종하죠, 강종.
이거 왜 둘이서 되는 거야? 아니, 저기
자, 맵을 사람들이 똥으로 본 것 같아요.
생각보다 3연승 쉽네. 어, 그니까요. 아니, 기환님 누가 무시한 거야? 아니, 우리 방에서 그때 딸피 치던 애들 지금 다 조용해졌거든요?
나를 얼마나 똥으로 본 거야. 그럼 그래, 저 노익 46초예요.
아니, 잠깐만. 노익 46에 고가 33이면은 이게 애들이 왜 무시하는 거예요?
네.
진짜 몰라서 그런데?
근데 방송할 때 맨날 재미있게 하려고 하다 보니까 어택할 때만 그렇게 하지.
어?
어? 아이, 저런! 조용히 하겠습니다. 아, 뭐야 이게.
기환님이 생각 이상으로 너무 잘하시는데?
연승을 한번 올려볼까? 너무 이거 다 거저 받는 거라서.
거저 받는 거다.
것 같아요. 왜?
연승 몇 연승까지요 혹시?
5연승까지 되지 않을까요?
5연승까지 2연승만 늘려보자.
안 되는 거 아니야? <laughs> 아, 이거 좀 거리가 있는데 좀? 와, 근데 어떻게 이렇게 금방 줄어들어? 아, 씨.
와, 내 1등분이 너무 잘 달리는데 생각 이상으로?
잡았다. 아, 1등만, 안 돼, 제발. 형. 제발, 형. 빠져라. 어차피 빠지게 돼 있어. 제발.
어?
아! 빠졌다! 이겼다! 역시 런민기.
근데?
민기님 봤을 때 제 주행이 어때요?
아니 지금 솔직히 말해서 기환님한테 기대를 안 했거든요?
네. 네.
좋은 의미로 지금 말씀을 드리는 건데 하도 이제 코드네임 애들이 그 기환님 뭐 3군이니 2군이니 막 이게 말이 나가니까 솔직히 기대를 안 했고 오히려 그렇기 때문에 되게 빡빡할 줄 알았는데 너무 잘하시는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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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감사합니다.
진짜 생각보다 너무 잘 되고 있는데?
네.
이게 이렇게 쉽게 풀리면 안 되는 컨텐츠였는데 원래? 애초에 기록대가 제가 보기에는 여기서 이어달리기 더하는 거 의미 없거든요?
그럴 것 같아요.
마지막 검증 절차로 더 한 판만 이겨보세요.
에이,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네.
아, 차 많이 내려드릴게.